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언제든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이죠. 주님의 인격을 믿는 사람입니다. 전에는 나의 인격을 믿었지요. 나의 인격은 믿을 수 없는 부정적인 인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기적인 것 아닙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너희는 두 저울의 추를 가지고 있다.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은 후하게 인정해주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아니한 자에게는 인색하게 인정해주고, 우리는 이 인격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런가 하면은 죄로 인하여서 부정한 인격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자기를 철저하게 믿잖아요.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임을 깨닫는 것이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도덕적으로 특별히 아주 악한 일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기 자신의 인격을 믿잖아요. 잠언 이십팔 장에 보면은 너는 너의 마음을 믿지 말아라 말씀하셨습니다. 나 자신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나의 인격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나의 마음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나라는 존재에 임재하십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고 그것이 주님의 인격입니다. 이제 이 마음을 믿고 사는 것이고 이제 이 인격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다 아멘하고 받아들이는데 삶에 있어서는 자기 인격을 믿고 살아요. 구원은 받았는데 여전히 자기 마음을 믿고 자기 인격을 믿고 삽니다. 이것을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영적인 어린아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새 사람을 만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옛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 옛 사람은 무엇입니까? 자기 마음 믿고 자기 인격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새 사람은 새 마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인격, 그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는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에서 접붙여진 가지에는 포도나무의 모든 생명을 공급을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공급받게 하나님이 그렇게 새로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옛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을 누리고 판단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 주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주님의 사랑을 누리고 주님의 생명을 누리고 주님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제 구원하신 우리들을 그 다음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답게 성숙시키는 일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하나님께서 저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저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시려고 저들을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십니다. 그곳으로 가는 과정이 두렵고 광대한 뱀과 전갈이 우글거리는 그러한 위험한 땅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것을 지나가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시는가 하면은 자기의 마음을 믿지 말라. 내가 주는 나의 마음을 믿어라. 그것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은 단번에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 하나님의 아들답게 자라는 데 있어서는 평생 우리 주님 불러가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더욱더 성숙한 사람으로 우리 아버지는 양육하십니다. 야곱은 인생은 어떠한 사상으로 살았어요? 보이는 이 세상의 것을 많이 사여 많이 소유하는 것, 그것을 많이 누리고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이라고 하는 그 사상을 가지고 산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나이 많아서 이러한 어려움 중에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답게 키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그가 깨달았던 것을 그 기도 내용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꼭 아셔야 돼요. 내가 이제 신앙생활 잘하는데 주의 일도 열심히 하고 예수님 믿기 전에 세상을 즐기고 죄, 죄를 즐기며 살았던 삶을 다 청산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계속 옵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이제는 좀 괜찮겠다 싶으면은 또 어려움이 오는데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죠. 하나님은 이 광야라고 하는 이 과정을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거쳐서 지나갑니다. 시내산에서 그 가나안 땅 들어가는 지경까지 열 하루면은 가서 그곳에서 가나안 땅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살게 합니다. 그렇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목적은 부정한 자기 인격을 믿는 대신에 자기를 구원하시고 진리가 되시는, 영광이 되시는, 나의 사랑이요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의 인격을 누릴 수 있도록 훈련시킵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믿는 대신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훈련시키는 것이 사십 년간의 시간이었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도 이 점을 꼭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이 어리면은 내가 세운 그 소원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소원 성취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소원 성취해 주시는 것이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 아니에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을 원하는, 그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인격, 나 자신의 인격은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인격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하듯이 나라는 인격에서 나와서, 나라는 마음에서 빠져나와서 주님의 마음의 것을 누리는, 주님의 인격을 누리는 사람으로, 그것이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복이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복이요. 그 복을 누리고 살 때 죄악된 세상에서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많이 드러나는 사람이 되고, 사망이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을 많이 드러내는 주인 보시기에 너무너무 마음에 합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야 되죠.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해야 돼요. 나의 인격에서 나와서 주님의 인격의 것을 누릴 수도, 누리도록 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의 상급을 받는데 그것이 쉬운 일이겠어요? 나를 구원하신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쫓아서 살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자 하시는 길이고, 그 길로 잘 가는 자는 바로 그 인생을 형통한 자라 그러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잘 되는 것이 형통이 아니에요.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내가 보기에 형통하다는 것이, 그것이 어떻게 복이 됩니까? 흠이 없고 거룩하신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형통이고, 그 삶은 아버지가 인정하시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나 자신은 생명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참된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한단 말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는데 기쁨이 무슨 기쁨이에요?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런데 우리 주님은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그 어려움 중에서 나의 인격에서 나오는 생각, 나의 판단, 나의 기분, 그것을 누리지 말고 그런 어려움 중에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인격, 주님의 마음을 누리도록 훈련하라. 마음을 누리도록 정신 차려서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부는 하나님의 아들이죠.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까 나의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아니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닮은 모습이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에게서 나오려면 예수님의 인격을 누려야 주님의 모습이 나오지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나와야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열매인데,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의 영이 함께 계셔서 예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살아계시고 예수님의 인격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데 예수님의 인격을 누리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구원은 받았지만은 옛사람의 나의 인격 그대로 있어요. 나의 마음 그대로 있다고요. 그것 있지만은 이제는 나에게 또 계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누리도록, 예수님의 인격을 누리도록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의 것을 얼마나 많이 즐길 것인지, 세상의 것을 얼마나 많이 소유하고 살 것인지 그러한 욕심으로 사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후회합니다. 정말이에요. 주님 앞에 가면은 후회합니다. 그렇게 살아라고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셨나요? 그렇게 살아라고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핍박받고 피 흘리셔서 죽으셨나요? 하나님의 아들의 성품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기 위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평생 내가 원하는 거 소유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고, 내가 즐기고자 하는 것은 즐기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살았다 합시다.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우리도 주님 앞에 가서 심판받습니다. 부끄러운 심판받을 자가 있다고 고린도전서 삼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주님의 생명을 받았지요? 주님의 인격을 받았지요? 내 안에 주님의 인격이 있거든요. 주님의 생명이 있거든요. 주님의 마음이 있거든요. 그거 누리고 살아야죠. 그거 누리고 살아야 돼요. 그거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단한 훈련을 시켜요. 이런 일 저런 일, 좋은 일 안 좋은 일, 힘든 일, 기쁜 일들, 그럴 때에 부정한 자기의 인격의 것을 누리지 말고 나의 영광이 되시는 주님의 인격을 누리고 주님의 마음을 누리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계속 훈련시켜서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성숙한 사람, 어떤 성숙한 사람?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사람이요, 인생을 잘 산 사람이요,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아버지 앞에 갔을 때 장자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인격을 믿는 대신에 주님의 인격을 믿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 그 사람 안에는 예수님의 인격이 나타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전능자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의 마음이 나타나고 주님의 생명의 생각이 나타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세상 사람들하고 질적으로 존재가 다릅니다. 저들에게는, 저들 속에는 이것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일어나는 주님의 인격, 나의 인격과 주님의 인격을 구분해서 나의 인격을 누리지 않도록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삶으로 인하여서 오는 영광은 천국에서 영원히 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력하셔야죠. 나의 인격을 누리는 대신에 주님의 인격을 누리도록, 나의 생명에서 나오는 것을 누리는 대신에 주님의 생명에서 나오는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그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차곡차곡 쌓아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지요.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하셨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